안녕하세요. 오늘은 의료인이라면 한 번씩은 꼭 껴본 멸균 장갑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유니더스사, 상당히 질기고 탄력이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들게 합니다. 앞서 올해부터 파우더가 있는 장갑이 유통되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언제부터인지 수입, 생산, 판매가 중단되어 버려서 파우더 있는 제품을 이제 볼 수가 없어요. 때는 2016년 중순부터 파우더 장갑에 있는 파우더가 공기 중에 날리며 호흡기 및 직접 접촉하는 피부의 염증 발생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이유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19년 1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의료 선진국이라고 불리우는 미국과 일본에서 이미 파우더프리 장갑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식약청에 들어가서 검색해보면 2018년 12월 31일까지 허용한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정말 불편한 거란 말이죠. 멸균 장갑 착용하는 영상과 함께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죠. 생각보다 신규 입사하는 선생님들 장갑 끼는 걸 어려워하거나 멸균적으로 착용을 못하는 경우를 간간히 봤어요. 먼저 착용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죠. 파우더프리 때문에 조금 착용이 전보다 번거로워졌습니다. 포장을 뜯고 가장자리를 잡고 펴줍니다. 여기 역시 이 회사는 컨셉이 있습니다. 그것의 끝부분처럼 멸균 장갑에도 엣지있게 고무링을 먼저 잡을 부분은 아랫부분입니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집게 모양으로 한쪽을 들어 올려 잘 껴주고요. 잡은 쪽을 다 착용할 때까지 놓지 않아야 해요. 맨손의 다음 부분은 오염으로 간주하기 때문이죠. 그 외에는 아직 멸균합니다. 그 다음 장갑 낀 손으로 다른 장갑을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집습니다. 그대로 반대손에 껴주며 전원까지 내려줍니다. 흔히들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만 튕겨주며 안에 손가락을 펴주면 말끔하게 해결됩니다. 그리고 반대손을 올려주어야 하는데요. 제일 처음 닿았던 부분 반대인 손등 부분의 접힌 부분을 피부에 닿지 않게 장갑 부분만 닿게 하며 집어서 당겨 올리면 마무리가 됩니다. 안 닿게 최대한 조심을 해야 합니다. 멸균 장갑은 자신을 보호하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라텍스 장갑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탄력을 자랑합니다. 웬만한 당김에도 찢길 위험이 적습니다. 벗을 때는 파우더 있는 장갑이었을 때 그냥 쑥 당겨 빠졌는데 이 파우더프리 녀석은 정말 땀 차면 지옥이라 벗는데도 성가십니다. 일단 피부에 안 닿게 하여 장갑 부분만을 당겨 한쪽을 벗은 다음 반대쪽은 피부 아래에 있는 면을 잡아서 벗은 장갑을 진채로 벗어줍니다.
그 다음은 학교에서 배울 때 착용 방법입니다. 이 방법으로는 현재 파우더프리 장갑을 끼기에는 적지 않은 애로사항이 발생합니다. 애초에 제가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는 파우더 있는 장갑을 기준으로 했는데 파우더가 없으니 이 손가락 어째 놓나 지들끼리 얼마나 좋은지 들러붙어가지고 떨어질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뜨듯이 집어올리라고 배웠는데 뜨기는 뭘 뜹니까? 에이씨, 장갑 저래 밀려가는데 어느 세월에 반대쪽 끼는지 뭐 어찌저찌 해서 멸균적으로 끼면 되는 거니까 자기 스타일밖에 하면 되긴 하는데 저는 손가락을 위아래로 조금씩 튕기면서 안쪽으로 넣습니다. 그 다음은 최악의 상황. 손가락을 찾지 못할 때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낄 수 있습니다. 앞에서 봤다시피 멸균 장갑은 탄력이 좋기 때문에 안에서 힘을 줘서 손을 필 수가 있어요. 벙어리 장갑을 꼈다 해서 못 잡는 건 아니잖아요. 장갑이 있었던 안쪽은 어차피 멸균 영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던지고 비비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새내기 학생들 책에는 아직도 파우더 기준으로 있을텐데 수행평가할 때는 이 짓거리 하면서 낑낑대고 있는 거 생각하면 그냥 안쓰럽습니다. 낑낑대기만 하겠어요? 교수는 또 책하고 다르게 한다고 감점 주고 가르쳐준 대로 끼면 시간 안에 끼는 것도 대단한 거죠. 어휴. 자, 다음은 멸균 장갑의 장점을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멸균적. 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환자를 대상으로 할 때 멸균적인 처치로 감염의 위험성을 낮춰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내구도. 앞서 보여드렸듯 탄력을 포함하여 내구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비싼 값을 해요. 비멸균 라텍스나 니트릴 장갑 같은 경우 그거 조금만 힘줘도 장갑도 끼고 터져요. 특히 어떤 환자가 왔을 때 보균자이거나 출혈이 심한 환자, 응급 환자 오더라도 접촉에 의한 감염 위험은 확실히 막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응급실 특성상 병동과 달리 그 환자의 과거력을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은데 막 피나고 분비물 묻고 하는 환자 처치하다가 손에 피범벅 분비물 범벅되면 찝찝하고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또 환자가 뭐가 나왔어요. 보균자랍니다. 확진자랍니다. 그러면 어째야 돼요? 뭐 어쩌겠습니까? 근무 중 감염 보고서 쓰고 외래 follow-up하고 불안 속에 사는 거죠. 결과가 아니라고 나와도 사람 심리가 또 그렇게 다 그렇구나 하지도 않아요. 머릿속 한켠엔 찝찝함이 남아있죠. 뭐 그럼 그동안 정신적 고통받고 외래 follow-up하는 거 하며 그러한 부분에서는 확실히 멸균 장갑이 이 고민을 해결해줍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사이즈 다양성. 비멸균 장갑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단일이나 small, medium, large 등의 사이즈로 구분이 되는데, 멸균 장갑은 6, 6반, 7, 7반 등 세분화된 사이즈로 나옵니다. 파우더가 없어서 착용하기 어렵다고 일부러 자신의 손보다 큰 사이즈를 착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환자를 생각한다면 자신의 손 사이즈에 알맞은 장갑을 착용하여 불필요한 접촉을 줄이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은 단점입니다. 사실 작년까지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파우더 있는 장갑을 선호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파우더 없는 장갑을 쓰고 나서는 확실히 그 단점을 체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우더가 없으니 손에 땀이 찹니다. 대개는 폴리나 넬라톤이나 멸균 소독을 해야 하는 상처 등 금방 벗긴 하지만 간혹 경우에 따라 장시간 착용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그때를 기억하면 목욕탕에 간 듯 손이 땀에 불어가지고 일단은 이 장갑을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1시간 정도 한 뒤 파우더 없는 장갑의 가장 큰 치명적인 단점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1 hour later.
자, 이제 1시간이 지났습니다. 누구는 그럴 수 있어요. 1시간이 너무 긴 것이 아니냐, 뭘 끼든 그렇게 될 거다라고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일하면서 항상 움직이고 병원 안이 집처럼 항상 시원하고 상쾌한 환경은 아니잖아요. 제 경우엔 겨울에 반팔 입고 일해도 더울 때도 많고요. 그런 상황이라면 10분, 20분만 돼도 손에 땀이 엄청나더라고요. 어디까지나 리뷰와 장단점을 보여주기 위한 부분이 너무 극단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번 벗어볼게요. 고무링이 있어요. 엣지 있게. 이 회사가 그걸로 유명해서 그런지 이런 디테일을 살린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역시 고무링 자국이 남았습니다. 활동하는 중에도 자꾸 이렇게 말려 올라가기도 하고요. 일단 지금 손 상태는 확실히 조금만 부딪혀도 민감할 정도로 좀 불어있는 느낌이 들어요. 역시나 좀 불어있고요. 중간에 한번 철분 같은 것도 해봤는데 힘을 좀 주는 환자 드는 거나 당기거나 그런 행동을 할 경우에 좀 장갑과 손이 따로 노는 그런 느낌도 확실히 있었고요. 하지만 이런 단점을 감안하고도 식약청에서 감형한 것을 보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치명적인 것이 크기 때문이겠죠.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니 적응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